고씨네 천지국수에 왔고 지금 테이블링에서 코드번호 찍고 기다리고 있어요. 다음이 바로 저입니다.
시원해, 시원해.
아, 전망대가 있고, 전망대 쪽에서 한번 볼까? 뭘까 보이나? 뭐야, 여기서 다 보이잖아. 와, 오, 예쁘다. 아, 이래서 여기로 오는구나. 지금 전망대 저희가 보고 있는 듀얼 촬영 중입니다. 와, 장관이네요. 저리로 저희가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는 계단을 아까 150개? 130개? 네, 가면 도착합니다. 2분에서 3분 소요입니다. 바닥이 돌길로 되어 있습니다. 보입니다. 네, 좋네요.
아, 시원해. 너무 시원하네. 야, 자기 어때? 야, 너무 시원한 게, 예, 여기가 좋은 게 주차장이 정말 가깝게 저 앞에 보이거든요. 그 주차장과 거리도 가깝습니다. 아, 그래서 남녀노, 예, 나이 드신 분들은 바위 밟고 와야 돼 힘들겠지만 아주 좋아요. 지금 시원함이 너무 좋습니다. 아, 시원해. 할 것 같아요.